자, 얘들아, 이어서 우리 장수왕 한번 살펴볼게요. 쌤이 원래 찍어놓은 영상이 장수왕도 너무 긴 것 같아서 지금 급히 간단하게 찍으려고 다 찍어요. 자, 그러면 보면 우리 장수왕 같은 경우에 어 이제 아빠의 뒤를 이어가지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장수왕의 대표적인 업적이 우리 한국사에서는 남진 정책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쪽으로 진출했다 이 말이지. 자, 자기 아빠가 어떻게 했어? 이 광개토 대왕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뭡니까? 위쪽으로 해가지고 요동과 요동과 만주를 많이 먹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위쪽에 먹을 만큼 다 먹은 거지 이제. 그래 되니까 이제 우리 아빠의 뒤에서 나는 어 위쪽에 평야가 있고 따뜻한 남쪽 지역, 즉 남진, 남쪽으로 진출하겠다. 그렇게 해서 어 십오 년 동안, 무려 십오 년 동안 이 계획을 준비해가지고 실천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수도를 원래 요쪽에 이제 국내성이라는 곳이 원래 고구려 수도였거든. 압록강 주변에 국내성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여기서 어디로? 음, 평양으로 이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평양이 이쯤 있거든. 그래서 평양으로 천도하는 거야. 그래서 남쪽으로 진출하겠다는 그 포부를 보여주는 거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진짜 철두철미하게 대단한 게 뭐냐면은 자기 생각한 거야. 왜? 아, 내가 만약에 이 군대를 갖다가 이제 밑으로 진출할 거다. 밑으로 진출했을 시에 그럼 문제점은 없는가 생각해보니 뭐니? 이 중국의 그때 당시에 위진 남북조 시대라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면 얘들이 뭐 할 수 있다? 이 국경선을 넘어서 중국 애들이 쳐들어올 수 있, 있다 이 말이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왜? 고구려 군대 이제 밑으로 다 모두 다 내려보낼 거니까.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피해를 입을 때 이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느냐, 그 외교까지 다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뭐다? 그때 당시 중국에 남조, 북조, 남쪽에도 나라가 있었고 북쪽에도 나라가 있었거든. 이런 나라들한테 조공과 선물을 바치면서 이제 잘 친하게 잘 지내놓은 거야. 응? 우리 친구 되면은 이제 안 쳐들어오잖아. 거기다가 그것도 못 믿는다. 그것도 못 믿어서 어떻게 했느냐, 이 둘 사이를 갖다가 이간질 시켜놔요. 이 친구가 되니까 장수왕이 북조에 가서는 남조 욕을 하고, 아니 북조에 가서는 남조가 니 욕하더라 이런 식으로 해놓고, 남조에 이제 가서는 또 북조가 니 욕하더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뒷담화, 뒷담화해서 서로 사이를 갖다가 벌려놓아. 그래서 이 둘이가 싸우게 만들어. 쉽게 말하면 이 둘 사이가 대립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나중에 이 장수왕이 모든 계획을 마치고 실제로 남진 정책을 펼쳤을 때 아무런 위험이 없이 밑으로 내려가서 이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거야.
됩니까? 그래서 어, 첫 번째 장수왕의 업적은 남진 정책이다. 그래서 평양으로 천도했다는 거 꼭 좀 기억해야 돼. 그리고 뭐다? 이 남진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 중국의 남북조랑 외교를 펼친 거, 이 꼭 좀 기억해 두세요. 알겠죠? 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렇게 해서 뭐합니까? 실제로 어, 요렇게 해서 이 두 개를 통해서 이제 뭐 한다? 음, 나중에 한강을, 한강까지 차지하고 그뿐만이 아니고 뭐합니까? 저 밑에 충청도까지 내려간단 말이야. 한반도 중부 지역까지, 우리 교과서에 그래 나와 있는데 한반도 중부 지역까지. 그래서 뭐니? 그걸 알 수 있는 비석이 뭐다? 그 증거가 충주 고구려비가 되는 거죠. 충주 고구려비. 어, 저번에 앞에서 나 한번 설명을 했지만 왜 충청도야? 왜 충청도? 우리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이런 말을 쓰죠. 왜 그 도를 만들어냈냐면 그 지역의 옛날에 대표적인 도시의 이름을 딴 거야, 얘들아. 예를 들면 경상도는 왜 경상도냐면 경주와 상주라는 도시가 제일 컸거든. 그래서 경상도예요. 전라도는 왜 전라도일까? 전주와 나주라는 도시가 제일 컸기 때문에 전라도야, 얘들아. 가면이 어, 충청도는 왜 충청도야? 충주와 충주와 청주가 제일 크기 때문에 충청도예요. 그럼 강원도는? 강릉이랑 원주가 커서 강원도야. 이런 식으로 그 지역의 대표적인 도시를 따거든. 근데 애들이 함정이 있어, 함정이. 경기도는 왜 경기도일까? 경기도. 이제 애들이 가면 이제 경기도 하면 또 이거 대표적인 도시 땄다니까 경기도 하면 경, 또 경주 이런단 말이야. 그럼 그건 아니고 원래 서울, 서울 주변에 서울을 갖다가 한자로 하면 서울 경자거든. 수도 주변을 그냥 수도 주변에 있는 수도 주변에 있는 지역을 경기도라고 부릅니다. 수도 주변을 한자로. 그래서 경기도만 대표적인 도시 딴 게 아니고 나머지는 전부 다 도시 딴 거야. 도시 이름. 그러니까 봐봐. 이 사람이 경기도 밑에가 충청도군이다. 경기도 밑에. 그래서 한강도 차지한 다음에 중요하죠. 한강을 차지해 전성기이기 때문에 한강을 차지한 다음에 뭐 이 충청도까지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 땅 찐, 뽕 요렇게 한 사람이 누구다? 장수왕이란 말이야. 그래서 오 세기에 오 세기 가장 최전성기, 오 세기에 가장 최전성기를, 고구려 최전성기를 만들어낸 사람이 누구다? 장수왕입니다. 장수왕. 됩니까? 음, 장수왕. 자, 그래서 요거 꼭 좀 기억해 주세요. 됩니까? 그래서 장수왕은 뭡니까? 아빠가 위쪽을 넓혔으니까 자기 뭐 밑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남진 정책을 펼쳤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평양으로 천도한 거. 그리고 밑으로 내렸을 때 리스크가 따르잖아. 위험이 따른다. 그게 뭐다? 중국 애들이 고구려 땅을 넘볼 수 있다. 그래서 미리 중국의 남쪽에 있는 나라와 북쪽에 있는 남북조에다가 전부 다 외교관계를 친선으로 맺어놓는 거죠. 어? 그러고 모든 준비가, 이 모든 준비를 다 하는데 육십 년 넘게 걸려, 이 사람이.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어떤 일을 했을 때 얘들아, 몇십 년을 갖다 준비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그만큼 철두철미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절대로 실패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어. 기본적으로. 그렇게 준비한 결과 뭐합니까? 내려가는 거죠. 백제를, 백제의 그때 당시에 수도가 서울 한성이었거든. 그래서 한성을 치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백제의 왕이, 참고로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개로왕이라는, 개로왕. 그래서 개로왕, 개로왕 이러면 죽는단 말이야. 개로왕 이러면서, 죄송합니다. 죽고 이제 이 백제는 수도인 한성을 잃고 왕까지 죽죠. 그래서 너무 슬프잖아, 얘들아. 너무 슬퍼서 이래서 웅진으로 가요. 웅진. 그래서 배울 거야. 백제 수도가 한성에서 웅진으로 바뀌게 되고 엄청난 피해를 입는 거지. 됩니까? 그래서 뭐 나중에 배우겠지만 어, 백제는 혼자 못 막으니까 뭐 신라랑 연맹을 맺어서 나제동맹, 신라와 백제에서 나제동맹도 맺어가지고 고구려를 대항하려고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일 거야. 다음 시간에 이어서. 그리고 세 번째, 이 독자적인 천하관을 가졌다. 이게 뭐냐면은 그만큼 이때 당시 지금 보니까 오 세기에 고구려의 위세는 어마무시했죠. 마치 뭐 중국을 능가할 정도로 정말 힘이 셌단 말이야. 그래서 뭐다? 세상에 항상 뭐니? 우리나라 이 보면 중국은 세상의 중심이라서 센, 자기가 센터라서 중국이거든. 근데 얘들은 생각했단 말이야. 너무나도 잘 나가니까 고구려가 왜 중국이 센터야? 아니, 오히려 누가 센터다? 우리나라 고구려가 전 세계의 천하의 중심이다. 이런 식으로 인식을 가졌단 말이야. 그게 뭐다? 독자적인 천하관에 말하는 겁니다. 이때 그만큼 잘 나갔단 말이야. 전 세계 일 인자는 중국이 아니고 누구다? 우리나라다. 그 정도로. 그래서 이 독자적인 천하관은 장수왕도 해당되고 광개토 대왕도 둘 다 돼요, 사실은. 둘 다 되거든. 그만큼 이 오 세기의 고구려의 힘은 굉장했다는 거, 굉장했다는 거 알아둡시다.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어서 어, 이제 오 세기 최전성기 다음에 육 세기, 칠 세기 모습을 연달아서 한번 봐도록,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한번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고구려 같은 경우에 뭐다? 주몽, 주몽이 뭐한다? 고구려를 건국한 다음에 기원전 일 세기에 기원전 일 세기에 주몽이 나라를 건국하고 이제 발전하는 거죠. 이 사람 두 명이 발전을 시킨 사람이지. 발전 중앙집권으로 가도록. 대표적인 뭐냐, 태조왕은 옥저를 정복하고 고국천왕은 부족을 이제 행정적으로 이제 재편시킨 거죠. 왕권 강화. 자, 그래서 잠시 사, 이 사 세기 때 이 백제 근초고왕의 공격을 당해가지고 엄청난 위기를 겪긴 겪지 뭐보다 소수림, 소수림 왕이라는 아주 뛰어난 왕이 나와서 막 이 한 목숨 고구려를 위해서 뭐 불태유리 불태유리 그래가지고 뭐다 불교 태학 율령을 통해서 완벽한 중앙집권화를 이루게 되고 그 힘으로 마미가 그 힘으로 이제 고구려 오 세기에 되면 최전성기를 찍게 된다. 그래서 이 오 세기의 최전성기 지도 꼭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 지도만 딱 보더라도 아, 이게 어느 나라 전성기구나. 어디 먹고 있으면 한강을 차지하고 있는 국가가 최전성기다. 이거 꼭 좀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다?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의 업적. 광개토대왕은 특히 신라를 지원해 준 거, 그 증거로 호우명 그릇과 광개토대왕 능비, 그리고 장수왕은 남진정책, 남진정책. 오케이, 알겠죠? 그래서 나중에 한강까지 백제를 몰아내고 차지한다는 거 꼭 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 증거가 충주 고구려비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고구려의 최전성기까지 살펴봤고 이제 이어서 이제 육 세기, 칠 세기 한 일, 이 분이야. 일, 이 분. 그래서 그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이어서 봅시다.